안녕하세요. 혜인이네 꽃다육입니다. 음, 오늘은 이거 이름 모를 다육인데요. 얘를 같이 합심해 줄게요. 세포트 어제 그게 시흥 다육농원에 가서 데려왔어요. 이렇게 세포트 세포트 합심해 줄게요. 그리고 얘도 릴리시나, 얘는 릴리시나, 얘도 데려왔어요. 릴리시나 예쁘죠? 얘는 우리 집에 없는 아이라서 어제 데려왔답니다. 한 버트. 그럼 얘 분갈이 해볼게요. 여기다가 휴가토를 깔아줄게요. 휴가토. 휴가토 좀 깔고, 화분은 여기다가 할 거예요. 기온 화분에. 분갈이도 깔아주시고, 얘를 심어볼게요. 흙은 살짝만 털었어요. 살짝만 털었어요. 얘 이름을 모르신다고 그러셨는데, 어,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얘가 이름이 여러 개라서 다 비슷한 아이들이라서 누군지 모르겠어요. 수련도 닮았고 다 비슷한 아이들이 엄청 많아서 누군지 몰라요. 근데 얘가 엄청 짱짱하고 예뻐요. 한 포트 천 원 주고 데려왔어요. 예쁘죠?
이 화분이 딱 맞네. 천 원짜리 세 포트 딱 맞아요. 여기 화분에. 예뻐요. 음, 잘 어울리네. 이거 엄청 짱짱해요. 수련이랑 비슷한데 키우기도 괜찮아서 괜찮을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 수련도 엄청 잘 커요. 안 까다롭고. 얘도 예쁘네. 음, 이렇게 하고 마자도 넣어줄게요. 예쁘죠? 수련이랑 또 많이 닮았는데 이거 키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안쪽에 이렇게 해주고. 음. 끝났습니다.
음, 예쁘죠? 엄청 짱짱해요. 엄청 짱짱해. 예쁘네. 얘를 거기에 농원에 밖에 내놓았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확 띄대 얘가. 그래서 데려왔어요. 근데 이름을 모르신대. 이름을 모르신대. 예쁘죠? 화분은 여기다가. 이천 원짜리 화분인데 천 원짜리 다육 세 포트가 딱 들어가네요. 세 포트가 딱 들어가요. 예쁘죠? 음, 예뻐. 그리고 햇빛에 이제 달달 달구면은 빨갛게 예쁘겠죠? 지금도 물이 들어있어요. 농원에서 어제 데려온 아이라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얘는 릴리시나, 릴리시나, 릴리시나. 얘도 키우기 무난하고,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